Welcome back 여러분, 오늘도 Auto garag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브랜드 중 하나, 바로 토요타가 2026년 새로운 모델을 공개했습니다. 2026 토요타는 기존의 신뢰성과 내구성을 바탕으로 첨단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을 결합하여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히 차량을 넘어 미래형 모빌리티를 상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토요타는 이전 세대보다 한층 더 날렵하고 미래지향적인 실루엣을 갖추고 있습니다. 공기역학적 설계를 기반으로 한 라인은 고속 주행에서의 안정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잡았고, LED 라이트는 얇고 강렬한 빛으로 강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프런트 그릴은 전기차 시대에 맞춰 단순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형태로 다듬어졌으며, 측면 라인은 세련된 크롬 포인트와 함께 역동성을 더했습니다. 뒷부분의 리어 램프는 연결형 디자인으로 현대적이면서도 토요타만의 아이덴티티를 잃지 않았습니다. 실내 공간으로 들어가면 진정한 변화가 느껴집니다. 2026 토요타의 인테리어는 운전자 중심의 스마트 콕핏으로 설계되었으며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고해상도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눈길을 끕니다. 여기에 음성인식과 AI 기반의 개인 비서 기능이 탑재되어 운전자가 차량과 대화하듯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최고급 소재와 정교한 마감은 프리미엄 브랜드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이며 넓은 공간 설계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쾌적함을 보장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2026 토요타는 진일보했습니다. powertrain은 전동화 전략에 따라 하이브리드와 순수 전기 모델 모두 제공되며 특히 전기차 버전은 한 번 충전으로 650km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급속 충전 기능을 활용하면 30분 만에 80% 충전이 가능하여 실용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또한 최신 세대의 토요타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연비 효율성과 강력한 주행 성능을 동시에 실현했습니다. 안정적인 서스펜션과 정교한 핸들링은 도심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서 뛰어난 균형을 보여줍니다. 안전기술 역시 토요타답게 업계 최상위 수준입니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의 차세대 버전이 적용되어 자율주행 수준 3에 가까운 첨단 보조 기능을 제공합니다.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교차로 충돌 방지, 운전자 상태 모니터링까지 모든 기능이 강화되어 탑승자의 안전을 철저히 지켜줍니다. 또한 차량 간 통신 기술을 통해 주변 교통 상황을 실시간으로 공유하여 더욱 스마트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환경적 측면에서도 토요타는 이번 모델을 통해 지속 가능한 미래를 실현하려 하고 있습니다. 재활용 소재를 적극적으로 활용한 인테리어 마감과 친환경 생산 공정을 도입하여 탄소 배출을 최소화했으며 전기차 충전 인프라와 연계되는 에너지 관리 시스템도 지원합니다. 이는 단순히 차량이 아니라 하나의 스마트 ecosystem으로 자리 잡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2026 토요타는 사용자의 라이프스타일을 고려한 connectivity 기능을 강화했습니다. 스마트폰과 완벽하게 연동되는 무선 연결 시스템, OTA 업데이트를 통한 최신 기능 제공, 클라우드 기반 내비게이션과 스트리밍 서비스까지 지원하여 차량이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생활의 일부가 되도록 설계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 토요타는 디자인과 기술, 안전과 환경, 그리고 사용자 경험까지